아빠TV, 아빠와 함께 폴가이즈.
이번엔 문으로 돌진!
문으로 돌진 결승선에 도달하라.
가짜문이 있는데요. 이건 나중에 가는 게 좋죠.
오, 개떼 다이빙. 개떼 다이빙. 오, 좋아.
오, 술이 좋아, 술이 좋아.
좋아요. 자, 잘 보시고. 아, 이겁니다. 이거 두 번째 좋아. 이거 잘 보고 가야 돼. 잘 보고 가야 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오, 박한서 선수.
오, 예측.
자, 2번, 3번, 2번.
나이스.
오, 통과.
예!
2번.
아! 저.
오, 통과. 마지막 문이죠. 예.
아, 저 마지막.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난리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다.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통과. 오, 축하드립니다. 1라운드 통과.
과연 다음 맵은?
다음 맵은 과연?
아하!
이거 뭐
아, 이거 진짜 이거는
거의 뭐 탈락이 확정적이네요. 박한수 선수.
그러게요.
이거 한 번도 통과해 본 적이 없죠?
통과는 한 번 해봤습니다만
두 번째 구멍까지는 갔으나 한 번도 통과해 본 적이 없는, 아, 이 어려운. 역시 어렵습니다. 다이빙, 다이빙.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하죠.
다이빙, 다이빙. 오, 좋아. 두 번째 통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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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아,
아, 이러면 처음부터네. 아,
무조건 처음부터예요, 이 맵은. 다이빙.
와, 씨.
자, 차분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다이빙. 항상 다이빙으로 들어가, 다이빙으로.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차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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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아.
야, 아직 10명 남아있어, 한세야. 10명 남았어, 10명 남았어.
하나 꿀팁이 있는데
꿀팁이 뭔가요?
일로 가도 삽니다. 어?
어? 사네요? 다이빙, 다이빙.
삽니다.
사네. 대박 사건.
살아요.
뭐야? 이런 방법이 있었네.
아!
자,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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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3명 남았다.
아, 뭐 안 할란다 나는.
좋아. 끝에. 아, 아쉽네요.
아우!
아, 아쉽네요. 떨어졌어요.
진짜 이 맵은 없어졌으면 좋겠다.